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과학 컨텐츠인데, 어, 지금 오늘도 재미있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죠. <coughs> 제가 과학 컨텐츠를 많이 그, 또 찍고 하는데 사실 제가 좋아해서 찍는 거죠, 사실. 예. 자연과학이 어, 굉장히 단순한 거 가지고 넓은 범위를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실생활에 관련된 거에서부터 아, 거기까지 생각도 못 해봤는데 하는 데까지 지금 제가 제목에 여러 개를 쓸 거예요. 어, 비보이 포켓, 김연아, 또 뭐 쓸까? 생체리듬, 어, 자전, 지구가 도는 거, 이런 거를 쓸 건데, 이게 춤에 대한 컨텐츠인지 아니면은 물리에 대한 컨텐츠인지 지구과학 컨텐츠인지 물리 컨텐츠죠. 이거랑 관련된 얘기를 제가 한 두어 번 정도 한 적이 있는데, 오늘을 조금 더 재미있고 그때도 뭐 간단하게 식을 설명하긴 했지만 그 식 안에 들어가 있는 의미 그 자체, 그리고 여기 링크 각각 걸게요. 어, 이준호, 양현석, 어, 이분들 뭐 일단 춤으로, 춤으로는 깔 수 없는 분들이죠. 그죠? 그리고 뭐 마이클 잭슨, 엠씨 해머, 박남정, 현진영 뭐 이런 많이 있죠. 그 슈림프, 또 타코 뭐 이런 그 이, 이준호 씨의 그 거의 동시대에 미국에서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하고 있었죠. 이렇게 딱 하고 있었죠. <laughs> 창피하네. 어, 근데 거기부터 시작을 안 하고 이런 경험 있으시죠? 열두 시에 자고 여섯 시에 일어나. 그랬을 때 깔끔하게 딱 떨어지게 딱 눈이 떠지고 하루가 잘 돌아갈 때가 있죠. 그리고 어쩔 때는 더 일찍 잤다가 더 늦게 일어나. 근데 몸이 찌뿌둥해. 그죠? 이상적으로는 뭐, 뭐 의학적인 그런 걸로는 뭐 일곱 시간인가 여덟 시간인가 그렇게 자면 좋다고 하죠. 그러면 예를 들면 열한 시에서 일곱 시까지 잔다. 이런 식으로 계속 사이클이 반복이 되면 좋을 텐데, 생체 리듬이, 그죠? 그리고 먹는 것도 새끼 꼬박꼬박 잘 먹고 스트레스 잘 줄이고 직장 생활을 이제 하면서 부, 부대끼면서도 잘 또 이렇게 하고 이러면 좋을 텐데, 우리 현실은 그렇지가 않죠. 우리의 현실은 그 제가 말한 모든 것이 아닌 잠 조절조차도 힘들단 말이죠. 그죠? 자려고 하는데 잠이 안 오고, 깨려고 하는데 깨지지 않고, 거기에 딱 플러스로 이제 막 직장에서 스트레스고 뭐고 뭐 이런 것까지 다 떠안고 사는 게 인간이라는 존재인데, 그게 행복한 거예요. 그것만 칠 년째 기다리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저, 제 경우에도 제가 이제 건강했을 때 일을 할 때 다른 뭐 부닥치고 스트레스 받고 뭐 이래저래 많죠. 많은데 그런 것까지 안 가고 내 스스로 먹고 자고 하는 거 조절이 힘들어요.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이게 힘들어요. 왜 그럴까? 지금은 뭐 이제 말할 것도 없지만은, 지금은 말할 것도 없지만 어쨌든 이제 그렇단 말이죠. 왜냐면 인간의 생체 시계가 이십사 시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사람마다 또 다 다르고, 보통은 이십사 시간보다 좀 길다고 이제 뭐 지금 현대 과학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죠. 더 짧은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인간만 그럴까? 동물, 생물 모든 그런 그 생명체들이 생체 주기를 가지고 있죠. 제가 말한 건 며칠 안 됐지만 언제 올릴지 모르지만 그 눈에 대해서, 시각기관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세 가지의 세포를 얘기했죠. 하나는, 어, 조도를 감지하는 세포, 하나는 색상을 감지하는 세포. 그게 세 개로 나뉘죠. 알지비로. 그다음 또 하나는 생체와 관련된 세포, 세포. 그게 있어야 이제 뭐 조도 차이나 밤낮 이거를 좀 몸에서 이걸 하니까 그게 시각세포에도 그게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 그럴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학적으로는 이게 진화의 산물이라는 거죠.
이 몸에 생체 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 이 몸 안에 있는 신경계에 생체 이십사 시간 그 생체 리듬에 대한 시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진화에 유리했기 때문에 어, 동물들이 이십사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다 제각각 사실 달라요. 같은 종도, 우리 종도 그렇고 다른 종도 뭐 이십 시간 좀 넘는 거에서부터 이십 시간 후반까지 이십사 시간을 중심으로 왔다 갔다 해요. 왜 그럴까? 좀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해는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진다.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귀납법. 귀납법은 아무것도 증명해주지 못해요. 거짓이에요, 거짓. 오십억 년 후에는 해가 동쪽에서 떠가 서쪽으로 지는 일이 없죠. 귀납법은 거짓이에요, 거짓. 차, 아니, 거짓이라기보다 참이라고 증명을 못해요. 절대 증명 못해. 근데 지구는 이십사 시간마다 한 바퀴씩 돈다. 거짓. 증명해 볼까요? 매년 그걸 계측을 하는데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지구적인 단위에서 볼 때는 계속 바뀌어요. 달력을 우리들은 지금 우리 그 문명에서 쓰는 그 달력 그 정도는 그래도 그나마 어느 정도 비슷하게 이십사 시간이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됐지만은 우리가 사피엔스였을 때 이십사 시간, 그러니까 자전주기, 이십사 시간이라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자전주기가 조금 다르고, 또 우리가 잠깐만 한 십사억 년 정도면 우리가 뭐였을까? 삼십팔억 년. 아, 네, 지금 연도가 헷갈립니다. 십, 십사억 년 정도 전에 우리의 선조뻘 되는 어떤 생명체는 하루가 이십 시간이 안 됐어요. 거기에 맞춰서 살아야 되는 거야. 이렇게 분화된 생명체들이 각각 생체 시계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근데 우리는 다른 먹고 사는, 먹고 살고 간 개체 보존, 또 종족 번식. 이게 이제 섭리 속에 있지. 그렇기 때문에 막 거주지 짝짓기 경쟁 막 이런 게 막 하는 거지. 부동산, 그리고 다양한 청춘, 청춘 사업, 그죠? 근데 그게 <clears throat> 어쨌든 지구의 자전주기에 맞으면 유리해. 생존에. 자전주기에 맞, 맞으면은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특별한 곤충을 먹는 새다. 그러면 그 곤충보다 일 분만 일찍 눈을 뜨면 돼. 그러면 딱 눈 뜬 상태에서 요 눈 뜬 놈이 딱 깨어날 때 탁 먹는 거지. 어, 뭐가 움직이네? 탁 먹는 거지. 아, 참새가 파리 잡아먹는 거 보는데 무시무시하더만. 참새, 참새가 귀엽잖아요. 근데 파리 잡아먹는 거 보고 제가 와, 파리가 아무리 이렇게 해봤자 못 빠져나가. 진짜 그, 그 운동력이 대단해가지고 결국 잡아먹더라고. 근데 그거 참새는 귀엽지만은 참새와 파리 그거는 가까이서 보면은 귀엽지 않더라고요. 좀, 야, 이게 큰 걸로 가면은 매하고 뭐 이를테면 토끼하고 이런 관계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얘기가 막 샌다. 그렇다면은 지구는 왜 일정하게 안 돌까? 지구가 모습을 자꾸 달리하기 때문이에요. 지구가 이렇게 동그랗게, 지금 이거는 타원형에 가깝죠. 그렇지만은 만약에 원이라고 생각해봐요. 원. 원에 가까웠다가 점점 뚱뚱해지는 거야. 이렇게 이제 어 예시를 들면 안 되겠구나. <laughs> 어쨌든 막 터질 듯한 그런 분들도 그런 경우도 있겠죠. 인간에게도. 그러면은 이게 어 상당히 이, 이런 타원이 아니라 반대쪽 타원이 될 수가 있겠지. 그러면은 아, 이거, 이건 좀 괜한 비유였는 것 같다. 그런 의도는 없습니다. 아, 저는 어, 제가 그 살이 잘 안 찌는 거에 대해서 사실 컴플렉스가 좀 있고 그래서 고기를 잘 안 먹기 때문에 어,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된 지구는 속도가 빨라질까 느려질까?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된 거랑 이렇게 된 거랑 자전 속도가 어느 게 빠를까? 날렵한 게 빠르죠. 날렵한 게. 자, 여기까지 쉽고 재미있었나요? 재미있게 하려고 했는데. 근데 지구는 지구에 위성이 하나가 있어. 달이라고 하는 놈. 그게 여기를 뺑글뺑글 돌고 있는 거야. 뺑글뺑글 돌면은 인력을 받지. 그래서 조석간만의 차이가 나고, 그리고 대부분 물, 여기 지구에 있는 수분은 이 중위도 쪽에 많이 몰리죠. 그죠? 그래서 대륙이 대부분은 중위도 쪽보다는 요 북반구 쪽에 주로 많이 있고, 그리고 있으려면 좀 남반구 쪽에 있고 이렇게 되잖아요. 달이 계속 빙빙 돌고 있는 거야. 그죠? 그것 때문에 실제로 지구는, 지구의 자전 시간은 이십사 시간이 아니에요. 사람의 생체 리듬도 이 자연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이 아니고, 시간이 됐건 미터가 됐건 이런 거에 대한 측정, 뭐라고 할까? 법, 측정의 정의 이런 게 현대과학에서 다 바뀌었어요. 이미. 다 양자역학적으로 원자 가지고 막 하고 막 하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일상적으로 느낄 때 이 시간, 이거는 이해가 가시죠? 이제 여기서 한번 출발해보자. <clears throat> 어, 자, 비보이 포켓 한번 검색해보세요. 음, 엄청난 비보잉을 만나게 됩니다. 진짜 장난 아니야. 저도 하죠, 이거. 근데 비보이 포켓처럼 못하지. 이준호, 조선 어, 댄스의 단군 이준호 엄청 잘하지. 진짜 예술적으로 잘하는, 춤에 춤을 추는 사람들이 춤 선이 이쁘다고 해. 이준호를, 이준호 씨를. 그리고 양현석은 이제 뉴스쿨 쪽에 엄청 잘하고 그루브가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드 스쿨 쪽을 더 좋아하거든요. Old school, new school도 이제 딱 떨어지는 건 아니고, 근데 이제 막 이렇게 돌고 마이, 마이클 잭슨 올드 스쿨 쪽이겠죠? 이제 브레이크 댄스 같은 거 막 이렇게 이런 코브라도 하고 막 이게 하고 이, 이, 이 이런 거 뭔지 아시죠? 그런 것도 하고. 근데 이제 또 new school 쪽은 소울 트레인 이런 데에서 막 그루브를 막 타는 거지 막 그루브를 타. 근데 양현석 그루브를 막 타지. 몸이 떠 있는 상태에서도 타지. 근데 실제로 소울 트레인에서 예전에, 예전뿐 아니라 제가 최근에 영상도 가끔씩 봐요. 춤을 좋아하니까. 헤비급의 막 흑형들이 공중에서 그루브를 물리학적으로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타. 그러나 그거는 진짜 힘이 좋은 거고, 일반적으로는 회전과 관련된 운동. 이게 어떻게 보면은 춤에서 여러 가지 그 동작 중에서 회전이라고 하는 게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테크닉, 덤블링이 됐건 아니면 몸의 회전이 됐건 어떤 스핀이 됐건, 그죠? 헤드 스핀이 됐건 아니면은 windmill이 됐건 다양한 종류의 스핀, 이런 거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몸적인 테크닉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뭔가 회전이 있다라고 하는 것. 김연아 선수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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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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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거. 뭐, 아, 처음에 이렇게 폈다가 이렇게 이렇게 고뇌하는 거. 저는 이렇게 앉아서 하지만 실제로는 돌면서 하는 거지. 김연아 선수는, 그죠? 최고지, 최고. 근데 이것도 지구랑 똑같아가지고, 자, 마이클 잭슨이나 이준호나 비보이 포켓 같은 경우에는, 특히 비보이 포켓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하고 팔다리가 길다고 볼 수는 없잖아요. 제가 그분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선천적인 그 조건이 그분만의 세계를 만들어요. 그분이 지금 이미 제가 정확하게 나이는 모르겠지만 제가 한 이 년 전에 처음 그 얘기했을 때 이미 이십 대 중반 후반 이렇게 됐으니까 지금 서른 정도 됐을지도 모르겠네. 제가 그때 그 팝핀현준 그분도 제가 얘기를 하고 그랬죠. 그분도 지금 마흔 넘었을 거예요. 그분도 old new 뭐 다 할 수 있는 분이지. 다 그냥 자유자재야. 근데 이게 짧으면 짧을수록 사실 유리해요. 그리고 비보이 포켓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어렸 그, 그분이 이제 오 학년 때인가, 그러니까 저도 그때는 젊을 때죠. 보고 넋을 놨어. 저도 제 오 학년 때 박남정 거 뮤지션 시리즈에 제 오 학년 때 사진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 할, 하려고 하는 그 폼을 잡고 있는데, 이, 아시죠? 넌, 어, 널 그리며 그 원래 춤 말고 이제 그 빈 공간은 스핀과 덤블링으로 채워졌었거든요. 근데 나도 해 하는데 비보이 포켓처럼 못해. 왜일까? 팔다리 길이의 차이가 있는 거야. 비보이 포켓은 보통은 이렇게 쫙 펼쳤을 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다가 이렇게 오므리면서 팍 돌아가는 그 맛이 있거든요. 근데 비보이 포켓은 펼친 상태에서 막 하게 되는 거야.
저는 안 되죠. 마이클 잭슨도 안 되죠. 마이클 잭슨도 이제 팔다리가 좀 살짝 긴 편이고 체중은 저나 마이클 잭슨이나 좀 적게 나가는 편이지, 키에 비해서는. 근데 저 지금 더 빠졌어요. 요즘에. 아, 평소 같으면은 그래도 한, 한 칠십칠에 육십 이 정도 나가거든요. 많이 나갈 땐 육십오. 근데 지금은 음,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많이 빠졌는데, 요 체중이 많으면은 일단 이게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글러브 쪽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new school, old school 보면은 이, 이거는 그냥 좀 대략적인 거라서 좀 그렇긴 한데, 체구가 좀 있는 형들은 글러브가, 그리고 대개는 어, 흑형들은 힘이 좋아가지고 그 체중 헤비급에도 자유자재로 되긴 돼. 놀라운 거야. 그러나 그거보다는 글러브가 더 어울려. 그리고 되게 멋있어. 양현석이 공중에서 그 옛날 구십 년대 초, 팔십 년대 이럴 때 글러브를 타던 그 모습이 엄청난 거거든, 사실은. 그리고 그 당시 미국이랑 거의 동시대에 이준호가 브레이크 댄스를 딱 추고 탁 헤드스핀하고 탁 멈추고 딱 하는 이 절제된 그 아름다운 춤, 대단한 거거든. 김연아의 트리플 뭐 어쩌고 그거 있잖아요. 응? 그 아, 아사다마오가 또 뭐 무슨 엑셀 어쩌고 그걸 하고 하는데 좀 갭이 좀 나죠. 갭 차이가 나죠. 뭐냐면은 아사다마오가 조금 더 짧고 김연아가 좀 더 팔다리가 길긴 하잖아요. 근데 김연아의 점프력이나 이런 거 보면은 힘이 압도적이죠. 그런 거가 느껴지잖아요. 아사다마오가 어떤 신기술을 한다고 해도 굉장히 간신히 하는데, 김연아 같은 경우에는 팔다리가 길고 체중이 적으니까 힘으로 탁 해서 탁 쓰고 탁 하고 하는 거야. 근데 여기는 이제 물리 나오네. 이십 분 동안 하고. 이거는 각 운동량 보존 법칙에 따른 거예요. 그리고 두 개만 알면 돼요. 두 개만. 뭐냐면 관성 모멘트하고 각속도. 자, 보세요. 각속도 먼저 해볼까요? 김연아가 됐건 마이클 잭슨도 뭐 이렇게 돌기도 하죠. 이준호, 박남정, 현진영은 new school 쪽이지만은 턴 좋죠.
각속도는 딴 거 없어요. 시간분의 변화된 각, 각 쉽죠? 이 각속도하고 관성 모멘트라고 하는 걸 곱하면은 각 운동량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바로 관성 모멘트에 방금 말한 지구 그리고 춤 모든 게 다 숨어 있어요. 현대가 되면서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에 대형 댐이 엄청 많이 지어지고 있죠. 그죠? 중국에서도 문제도 있었고 얼마 전에. 근데 댐이 지어지면은 원래 중위도 쪽에 가야 되는 게 고-, 고위도 쪽에 갇혀버리잖아요, 물이. 그러면은 각속도가 빨라져 버리는 거야. 왜? 물론 나사에서 그 연구를 했는데 그게 아닌 걸로 밝혀졌어요. 왜냐면은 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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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추느라고 쓴 콘크리트하고 철골이 무게가 나가가지고 각속도가 오히려, 아니, 관성 모멘트, 예. 그럼 관성 모멘트 설명을 해야겠네. 뭐냐면은 보세요. 제 팔이 있죠. 제 팔이 이렇게 보여요. 제 다리가 이렇게 보이고, 제가 뭔가 덤블링을 하거나 스핀을 할 때, 그러니까 체조 선수들 중에서도 좀 키나 팔다리가 긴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은 그렇게 길진 않죠. 제가 초등학교 때 체조를 했었거든요. 근데 아주 잘 막 해. 아주 잘 하는데 이제 조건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사실은. 왜냐면은 무게는 안 나가지만 길어. 이게 뭘 의미하는지 보세요. 관성 모멘트는 질량과 거리 제곱의 곱이에요. 보세요. 질량이랑 거리 그냥 단일하게 일 차 일 차끼리 곱하면은 내가 팔다리가 다리는 제가 안 재봤고 팔은 재봤어요. 옷 때문에. 옷 사는 거에 관심이 많을 때. 근데 살짝 긴 편이에요. 살짝. 그럼 팔이 좀 길, 길면은 긴 대신에 체중이 제가 제 키에 이제 평균 체중 저는 육십오가 가장 많이 나간 건데 이제 사실 칠십 대 못 나가도 칠십 대 초중반은 나가야겠죠. 한 번도 나가본 적은 없지만 그 정도 나가. 만약에 그 정도 나가. 그러면은 관성 모멘트가 질량 곱하기 거리라면 뭐라고 하면 좋을까? 그냥 양쪽 곱만큼 늘어나는 거지만 거리의 제곱이 되는 순간 제 팔이 살짝 긴 것이 엄청난 이 장애가 되는 거예요. 내가 운동을 하거나 춤을 추는데.
거리 곱하기 질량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해가, 아, 우, 질량 곱하기 거리의 제곱이기 때문에 팔, 다리가 길면 길수록 뭔가 스핀을 해야 되는 데는 불리하단 말이에요. 길면, 길면 불리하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길면 불리하다. 그러면 지구가 이렇게 동그랗지 않고 옆으로 펑퍼짐해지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느려지는 거야. 왜? 팔이 길어지니까. 팔이 길어지니까. 그게 바로 어, 각운동량 보존 법칙입니다. 근데 그거 하나 생각을 하면은 지구가 왜 처음에는 좀 이런 슬림한 지구였어. 그러니까는 좀 열여덟 시간인가 스무 시간인가 예, 한 번씩 돌았어요. 스핀을 한 거지. 헤드 스핀 같은 걸 한 거야, 지구가. 근데 옆으로 뚱뚱해지기 시작하면서 질량은 그대로라고 해도 거리가 길어지면은 춤을 추거나 아니면은 기계체조를 하거나 이런데 유리하진 않아요. 긴 것만큼 내가 질량이 적게 나간다. 그러면은 어떻게 커버가 되지 않느냐. 그게 아니라 질량과 거리의 제곱을 곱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질량이 이 거리만큼 질량이 적다고 해도 사실은 스핀을 하려면은 엄청난 힘이 필요한 거죠. 심폐력. 그게 있어야만 그 스핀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체형에 따라서 좀 춤을 추죠. 체형에 따라서. 박남정 씨라든지 마이클 잭슨, 또 그, 그 비보이 피켓, 비보이 포켓, 또 팝핀현준, 좀 아주 길거나 아니면은 뭐 아주 크거나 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 않, 않고 좀 길어도 무게가 적게 나갈 때 힘으로 커버를 하거나 아니면 좀 양현석이라든지 엠씨 해머, 두라젯, 두라젯 키드, 이 엠씨 해머라든지 아니면은 소울트레인에 나왔던 그 많은 이런 사람들이라든지, 그리고 비보이에도 <laughs> 그 헤비급들이 엄청나더라고. 근데, 근데 그런 사람들은 진짜 힘으로 하는 거야, 힘으로. 길기도 긴데 체중도 많이 나가. 그래서 그런 것이 바로 물리학적으로 보면은 관성 모멘트, 즉 질량 곱하기 거리의 제곱, 그리고 각속도, 시간당 움직이는 그 각도, 이 곱으로 어떤 회전 운동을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구의 자전에서부터 김연아의 운동, 댄스 운동까지. 이 각각에 대한 것은 링크를 걸겠습니다. 감사합니다.